평화통일기행에 참석해 주신 여러 분들께 큰 고무와 박수를 보냅니다.
우리가 정전협정의 70주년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오늘 체험을 배우시고요, 느껴보시고요, 오감 육감을 통해서 느껴보시고, 아, 이게 정말 필요하구나. 또 체험을 통해서 통일로 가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무릉동이 보이죠? 그 옆으로 신일본 국도가 있고 경의선 철도가 있는데 송전탑이 있어요. 우리가 개성공단에 전기 보내는 송전탑.
이번에 파주 근처에 있는 통일 관련된 지역을 탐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실제로 북한이 바라다 보아지는 곳에 온 건 처음이어서 정말 북한이 이렇게 가까이에 있고 볼 수도 있는 곳인데 위로는 올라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고요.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서 정말 많은 북한의 지역을 탐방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요즘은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여성들이 이런 전방을 다녀야 그래도 교육이 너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앞으로 우리가 이 통일에 여성들이 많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 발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평화! 통일! 평화! 통일!